창세기 29장에 어느 엄마 얘기가 나옵니다. 이 엄마가 하는 말이 35절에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레아가 그의 이름을, 그 첫 아들이죠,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더라. 어느 엄마가 이렇게 말했어요. 저는 어머니 날이 되면 정말 싫었어요. 그날은 한 엄마로서 느꼈던, 그리고 지금도 느끼고 있는 모든 부족함과 잘못들을 떠올려 줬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말을 했답니다. 이분은 세 아이의 엄마인데 첫 아이를 키울 때 굉장히 높은 기대를 갖고 육아를 시작했지만 현실의 벽에 부딪혀서 그 기준을 낮춰야만 했다고 합니다. 이분이 또 말하기를 엄마가 되는 것은 지금껏 내가 한 일 중에 가장 힘든 일이었어요. 그리고 까다로운 아이 하나가 나를 매번 짜증나게 했죠. 이렇게 육아의 고충을 털어놓았다고 합니다. 이런 느낌을 많은 엄마가 느끼겠죠. 하나님이 야곱의 아내 레아를 이스라엘의 여자들 가운데 가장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때 레아는 분명히 자기 자녀 한 명 한 명에게 큰 기대를 가졌을 거예요. 그런데 레아는 첫 네 아들에게 자기의 힘든 상황과 관련해서 이름을 지어주었어요. 상황이 어려웠기 때문에 어려운 이름을 지었죠. 하지만 성경의 암울한 얘기에 이르러 보면 레아의 아들들은 나쁜 사람들로 등장을 합니다. 살인자도 있고요. 노예 매매를 한 자도 있어요. 레아 아들 유다는 성경의 아주 추악한 이야기 중 하나에서 나쁜 얘기가 나옵니다. 어떻게 하나님처럼 유다를 포함한 레아의 혈통에서 메시아가 나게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가장 어려운 상황에서 가장 예상치 못한 사람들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십니다. 이 어머니도 이 사실을 깨닫게 됐답니다. 이분은 아들들을 양육하면서 문제에 부딪힐 때마다 이 엄마가 말을 계속 기도하고 노력하고 그렇게 하는 것 외에는 아무 대답도 찾지 못했다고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그리고 이분을 가장 짜증나게 했던 그 아이는 이제 자라나서 엄마를 사랑한다고 또 존경한다고 말을 한답니다. 이분이 돌이켜보면서 말하기를 아마도 그 아이는 나와 하나님에 관해서 뭔가를 가르쳐 주려고 나에게 보내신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심한 실망감을 느꼈던 부분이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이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무엇을 배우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모든 일에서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도록 예수님의 이름으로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Heavenly Father, please help us to trust you in everything. In Jesus' name, amen.